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라디오의 유튜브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메파블 유튜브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베이와 베이 런처를 소개해드릴 건데요. 자, 먼저 런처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설명은 제가 할 테니까 잠시 자리 좀,
아, 네. 아, 그냥 거기서 하세요.
자리 좀, 아, 자리 좀요.
아, 거기서 하세요, 그냥.
네.
그냥 이렇게.
<laughs>
이건 뭐죠?
제노 엑스칼리버의 전용 런처인 소드 런처입니다.
메파물님. 네, 이렇게 생겼고요. 생각보다 이게 줄이 길어요. 자, 양, 이렇게 이쪽도 되고 이쪽도 됩니다.
양쪽으로, 양쪽으로 끼울 수 있는, 이건 노멀 모드고요.
베이 런처입니다.
그쪽, 그쪽 반대편으로 끼우면 파워 모드라는군요.
쑥쑥. 자, 자, 이게 파워 모드랍니다. 자, 그럼 다음 런처. 이건 뭐죠?
빅토리 발키리 전용 런처인 그냥 평범한 런처입니다.
자, 이렇게 생겼고요. 자, 이게 자, 이렇게 잡아당기죠. 손을 놔요. 그럼 자동으로 들어옵니다.
줄, 줄 런처는 다 그렇죠?
네.
자,
그리고 요거는 어, 그립이라는 건데 요거를 빼고 다시 장착을 할 수 있어요.
그립.
그래서 그 왼손잡이 분들은 이거를 이쪽에다 하고 이렇게 고 시읒 하면 되는데 저는 오른손잡이에요.
그런데 빼는 게 어렵잖아요.
자, 그럼 다음 이번에는 베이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베이 두 개가 있는데요.
이젠 자리 좀 비켜주세요. 베이는 제, 저희가, 제가 소개를 잘하지 않습니까?
왜요? 자, 하나씩 소개드릴게요. 자, 일단 요거 제노 엑스칼리버인데요. 자, 분리를 시켜보죠.
예.
자, 이렇게 있는데요. 먼저 엑스칼리버에
제노 엑스칼리버의 레이어와 그리고 디스크 M, 이게 맥시멈이겠죠?
네.
맥시멈이겠죠?
그 다음에
아직 제노 엑스칼리버의 디스크를 몰라서. 그리고 이건 뭐지? 제노 엑스칼리버의 드라이버인데 아직 제노 엑스칼리버에 대한 구성을 몰라서 저희가 아직 다른 베이들을 아직 잘 아는데, 일단 드라이버였습니다.
음, 아, 네. 네.
이게 아주 파괴력이 높고요.
네.
제노, 이게 이 M 드라이버가 제노 엑스칼리버랑 만나면 파괴력이 엄청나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게 회전력은, 이게 회전력은 그런데 그렇게 좋진 않아요.
근데 빠르긴 한데 회전력이 좀.
자, 그러면 다른데. 자, 이번엔 이거는 바로 빅토리 발키리입니다.
일 화 주인공이 쓰는 베이죠?
자, 분리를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설명해주세요, 메파브님.
자, 여기 이 빅토리 발키리 레이어입니다.
요거는 디스크에 있고요.
V, B 디스크, 그리고 이건 V 드라이버라고 합니다.
자, 어때요? 되게 멋지죠?
이게 뭔가
이게 이 런처를 조금 기울여서 쓰면 되게 좋아요.
러쉬 슛.
자, 그러면 다음. 이번에는 뭐죠? 갓 세트인데요. 아, 갓.
하이라이트 갓세트인데요.
네, 여기 런처가 하나 더 숨어져 있어요. 요거는 갓 팽이를 사면 안에 들어있는 건데요.
그냥 우회전 베이에 기본적으로 들어져 있는 건데요.
다른 팽이도 있어요. 네, 이게 짧아요.
근데 대박 짧아요.
이게 카메라로는 길게 보일 수 있지만 실제로는 되게 짧습니다.
갓세트를 사신 분들께서는 이걸 진짜 짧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 카메라 안에도 잘 들어오게 되고요.
자, 자, 이게 제 손의 한 뼘인데요.
거의 한 뼘이라고요? 와, 대박 짧다.
네, 그럼 제 손 한 뼘이 십칠 센티미터예요.
아, 뭐 십칠 센티미터예요.
자, 그 다음은 갓 베이인데요. 자, 일단 요거. 이거는 크라이스 사탄입니다. 카메라가 지금 화면이 잘 안 잡히는데요. 자, 일단
크라이스 사탄은 제가
소개해드리세요. 자, 이렇게 있어요.
크라이스 사탄의 레이어입니다. 크라이스 사탄은 레이어, 간 레이어 시스템이기 때문에 여기 이 여기 이게 레이어 안에 바퀴가 들어있어서 롤러로 상대방 공격을 받아내, 가볍게 받아칠 수 있습니다.
롤러 디펜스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디스크는 Z, 뭐 아무것도 없습니다.
디스크. 네. 그런데 저희가 이게 뭐죠? 그 여기 씌우는 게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어, 저도 프레임이잖아요.
레이형 아닌데? 어, 어, 프레임을 저희가 잃어버려갖고, 어, 어쨌든 요거 사시면요, 프레임 보라 색깔이 있을 거예요. 그게 세요.
자, 그리고 이걸 루프 드라이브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 바퀴가 두 개가 이렇게 양쪽으로 대각선으로 넘어져도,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넘어, 이렇게 넘어지면 이렇게 다시 쓸 수 있어요. 바퀴 덕분에.
네, 그러면 다음으로, 다음으로 넘어가죠.
그래서 궤도가 아주 좋습니다.
여기요. 자, 이제 하이라이트입니다.
거의 하이라이트인가요?
거의 뭐 베이블레이드 버스트 갓의 뭐 주인공이라고 할 수 있는 갓 발키리. 자, 이게 시작부터 이게 어 레이어가 이게 돌아갑니다. 이게.
바운드 레이어라고 해서
네, 여기 스프링이 있어요.
여기 이거 일단은
자세하게 보이자면 어, 자, 여기 화면을 좀 확대해서
이게 여기 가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여기 스프링 보이시나요? 네.
요즘 만화에서는 이렇게 움직이지 않고 이렇게 좀 더 한 칸 더 움직인다고 합니다.
네.
자, 이게
그 갓 발키리의 레이어였고요.
바운드 어택을 하면 더욱더 센고요.
자, 요거는 디스크.
자, 이제는 자, 에,
여기는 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뭐요?
이게 음, 아, 프레임.
프레임이요?
아, 제가 기억력이 좀 안 좋아갖고.
빨리빨리 분리해보세요.
에이씨, 이거 너무 꽉 끼웠어요. 네, 제가 조립한 건데 못 빼요.
제가 분리해드리도록 하죠. 음,
아, 당신이 앉아있으니까.
반대쪽으로 돌려야죠. 왜 이렇게.
반대쪽으로 돌리는데 잘 안 돼요.
자, 자, 이게 디스크고요.
자, 갓, 갓발키리 지금 이게 갓발키리 레이어.
이게 프레임.
이게 식스, 식스 디스크고요.
이게 프레임입니다.
자, V 볼트 프레임이라고, 볼트 뭐였더라? 뭐 일단은 V 프레임입니다.
자, 요거는 드라이브인데.
그리고 갓발키리의 심장이라고 불리는 리부트 드라이버.
자, 이게 움직여요.
네, 이게 축끝이 제대로 잡히면 이게 슛을 쏠 때 이게 이렇게 축끝이 좀 벌려지거든요.
네. 네. 잠시만요. 시청자분들을 위해 이렇게 합시다. 자, 됐고요.
자, 이렇게 됩니다.
네, 이게, 그리고 이게 경기 도중에 내려가면 갓 리부트 아시나요?
이렇게 됩니다.
그게 나옵니다.
간 리부트는 바로 이 갓발키리가 회전력이 약해져서 축끝이 제대로 안 잡혀서 축끝이 바로 들어가는데요.
어.
그래서 그, 그 바로 그때 바로 리브, 리부트 드라이버가 내려가면서 땅에 닿는 순간 속도가 빨라집니다.
예.
그 이름은 간 리부트. 간 리부트라고 하는데요. 이게 실패할 때도 있지, 있지만 성공하면 아주 좋습니다. 속도가 확 올라가서 상대방 베이를 버스트 시킬 수도 있, 버스트 확률을 올릴 수도 있다고요.
페일.
엄청 엄청 센 베이입니다. 좀.
자, 여러분. 전에 눈치채실 분들도 있겠지만, 주세요.
네.
그만하시고. 자, 빅토리 발키리. 요 스티커가 없는 거 눈치챘나요? 제가 귀찮아서 일부러 안 붙였어요. <laughs> 자, 어쨌든 여러분들은 다 붙이시기 바랍니다. 꼭 붙여야 할 건 아니고요. 안 붙, 귀찮으신 분들은 안 붙여도 돼요. 자, 그러면 모아보도록 하죠. 이거 두 개는 얘 빅토리 발키리 미래입니다, 여러분.
진화형.
자, 다 모아도록 하죠.
빅토리 발키리가 여기 크라이스 사탄은요? 어, 여기 있다. 크라이스 사탄한테 졌는데 레이어가 깨졌습니다.
아, 여기 있어요.
그래서 무슨 할아버지를 만났는데 그 할아버지의 이름은 조로 할아버지라고 했었습니다.
네. 그, 그 할아버지가 이 갓 발키리를 만들어줬습니다.
조로였습니다. 자, 이 빅토리 발키리를 새로 만들어줬다. 빅토리 발키리에서 갓 발키리로 새로 만들어줬다는 거죠. 그래서 그 다음날 강산이 시스코, 이 크라이스 사탄 주인인 시스코한테 대전, 대결을 시, 신청했는데 대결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래서 결국엔 갓발키리가 버, 크라이스 사탄을 버스트 시켰죠.
자, 여러분, 그 첫 번째 이야기는 다 보셨을 거라고 예상하고요. 자, 일단 팽이들 다 모아보도록 하죠. 자, 도와주세요.
네.
자, 이게 종류별로 위로 쌓아줍시다. 자, 이게 여기는 식스라고 적혀있어요. 잘 안 보일 것 같지만.
이게 식스 프레임.
자, 여기 위로, 위로 쌓아주세요.
이게 빅토리 발키리. 넷.
그리고 요거는 여기. 자, 시청자 여러분들 잘 보이시죠? 어, 요거는 여기 이렇게 하고요.
이, 여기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런처들도 이렇게. 자, 빅토리 발키리 런처. 그 다음에 일반 뭐 그냥 런처. 요거는 어 화면에 잘 안 어 제노 엑스칼리버.
이런 저였고요.
자, 그럼 저 여러분 오늘은 소개를 했는데요.
아니, 저 잘,
왜요?
어, 배틀을 해야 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소개를 했으면 배틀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배틀은 다음 편에 올리고요. 그럼 여러분 안녕.
안녕.
아, 그 대신 어 좋아요와 구독. 아, 첫 번째 말했죠? 미안합니다. 자, 댓글로 베이가 있으신 분들은 어떻게 하면 더 좋은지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요. 그럼 여러분 지금 몇 시죠?
지금 저희가 아이 버튼으로 이거, 이거 무슨 베이가 좋아, 무슨 베이가 좋으신지 이거 한번 신청을 한번 했거든요.
어, 어,
그래서 빅토리 발키리, 갓 발키리, 크라이스 사탄, 제노 에스칼리버 중 하나가 한, 그중 진짜 많이 나온, 진짜 많이 나온 베이는, 베이는 저희가 나중에 또 리뷰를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그럼 이만 안녕. 아, 맞다. 말할 게 있는데요.
네?
이 베이 중 누가 가장 셀 것 같나요?
어, 저는 제 베이는 갓 발키리 아까 붙었는데 이, 이 녀석이 거의 다 이겼잖아요.
네, 그런데 저의 빅토리 발키리가 아주 버스트를 두 번 빵빵 했습니다.
프레임을 때문 아니지 않습니까?
자, 저는 일단 이 세 개 중에 한 개가 나올 거라 예상하고요. 그럼 여러분 진짜로 안녕! 안녕!